아, 네.
열정이 너무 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선등거리 점등식을 여름에도 하고 겨울에도 하고 일 년에 두 번 하면 안 됩니까?
네. 아, 아, 일 년에 두 번.
네, 여름에 물 뿌리면서 하면 네네.
<laughs> 아니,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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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산천어 만드는데 팔 개월 걸린다고 하잖아요. 예.
아, 한 땀 한 땀 만들어야 되니까.
예, 그리고 또 여름엔 또 이제, 아, 벌레도 많고. 네.
또 토마토 축제 해야 되니까 그럼 겨울로 양보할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무튼, 아무튼 중요한 건, 예, 일 년에 딱 한 번이니까 이 순간을 여러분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이제 마지막 가수 소개해드려야죠.
이번에 나오실 분 무대 뒤에서부터 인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함께 뛰셔야 합니다. 태권 트롯 나태주 씨의 무대입니다.
나태주!
막걸리 한 잔. 다 같이 함성 질러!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텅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나태주! 나태주! 잘생겼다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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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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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보여 나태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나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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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나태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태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그토록 보고 싶고 또 사랑스럽고 많이 기다렸습니다. 화천군민 여러분, 또 관광객 여러분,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토름의 나태주 화천 왔습니다.
아니, 아까 덤블링까지 하시고 세상에나.
그러니까.
아니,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서
네.
어.
이 정도 추위는 좀 아무것도 아닐 것 같기도 한데 어떠세요?
어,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네네.
네.
잘못된 생각이에요.
<laughs>
추워.
사람은 다 추워일 타요.
아, 추워 추워. 어떡하면
네.
특히 이 화천의 추위는 뭐 유명하니까.
좋아.
예.
그러니까요.
그 우리 제작진이 어우 깜짝 놀랐어요. 원래 지금 이제 너무 추우니까 좀 조심하시라고 안 하셔도 된다고 저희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그냥 깜짝 또 한번 살짝 보여주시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 보세요. 왜냐면 다 지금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추위에 떨면서 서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나태주 발차기 보고 싶고 도는 거 보고 싶지 않았었습니까?
어. 어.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해도 여러분, 아니 지금 너무 추워요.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예.
괜찮으니까 분위기 딱 보시고, 네, 여러분 이해해 주실 거죠?
네. 네.
아, 그럼요. 아, 지금 너무 추워요. 예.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항상 카메라를 켜두시길 바랍니다. <laughs> 요거 찍어가는 게 진짜, 예, 이건 난리 나거든요. 우리 태주는 예, 도는 거. 자, 혹시 낚시 좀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제 산천어 축제 조금 있으면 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친구들하고 낚시도 자주 가요.
오, 산천어 축제 해보셨나요?
아니, 산천어 축제는 사실 한 번도 못 왔거든요.
네.
아, 못 와보셨구나.
네. 그냥 저수지 뭐 낚시만 이렇게 다니곤 했는데 산천어 축제 와보니까 아이고 그냥 여러분들 노는 모습 보니까 왜 이렇게 산천어처럼 팔딱팔딱 뛰고 계신지 그냥 보기만 해도 막 흐뭇하고.
예. 네. 음. 네.
예.
기회 되시면, 예, 뭐 쉽진 않겠지만, 기간이 굉장히 기니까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네, 산천 한번 맛보시고, 낚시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네. 꼭 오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운 씨. 그죠?
네, 이천이십사 화천 산천어 축제 선등거리 점등식 기념으로 저희가 이렇게 함께 했는데요.
네. 네.
아름다운 선릉거리를 만나고 싶다면 지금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 당장 화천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또 화천 산천어 축제 일월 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열리니까 많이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겨울은 역시 화천 산천어 축제죠. 오셔서 짜릿한 손맛도 맛보시고 겨울의 추억도 많이 많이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마련해 주신 화천군과 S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자, 나태주의 무대 끝까지 즐겨주실 거죠? 여러분 믿고 저희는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머리 위로 박수! 자, 이제 신나게 놉시다.
열차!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나태주! 나태주!
자, 오른손 들고 하늘로! 태어나면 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나태주!
박수다, 박수! 화천군민 여러분, 건강 크게 보여주세요. 한번 질러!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나태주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자, 제자리에서 뛰어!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한 번뿐인 내 인생
나태주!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나태주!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나태주! 잘생해요 나태주!
자, 여기서 나태주 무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안 돼!
더 이상 추워서 못하겠어요.
어떡해!
그러면, 그러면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한 곡 더 할 테니까요.
어, 어떡해!
우리 춥죠?
음.
다 같이 한 삼 초만 떱시다. 시작!
아, 추워! 어, 추워!
아, 진짜 어지간히 추워야지.
어!
근데 있잖아요, 사람은요 항상 기쁘고 막 내가 편안할 때에 대한 기억보다는 내가 힘들었을 때, 내가 좀 어려웠을 때, 그때의 기억이 오래오래 간대요. 근데 지금같이 영하 오 도가 넘어가는 이 화천 산천어 점등거리에서 우리만이 즐길 수 있는 이 날씨와 우리만이 즐길 수 있는 우리 춘천, 춘천 엠비씨와 함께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이 기억이 오래 갈 것 같습니까? 안 갈 것 같습니까?
가요!
그럼 마지막까지 추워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알겠죠? 나태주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잘생겼다고!
잘생겼어요?
완전!
왜냐면 앞에, 앞에 우리 걸그룹 가수분들 와가지고 아유 나태주 저거 뭐야 이럴 수 있는 나태주 괜찮아요?
기억 안 나! 아!
나태주 실제로 발차기 보니까 여러분 막 등에 땀이 나고 막 여러분도 같이 즐길 준비 됐나요?
네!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다음 세 번째 노래 십 분 내로 어때요? 십 분 내로 우리가 신나게 놀아봅시다. 함성과 박수 소리 듣고 세 번째 십 분 내로 갑니다. 함성 박수 주세요.
그대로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전화해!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그대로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몇 가지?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구?
나태주!
감사합니다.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여자는 꽃이라면 다 같이 시작!
여자는
뭐라고요?
꽃이랍니다.
정답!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오늘 집 못 가요.
가지마!
여러분 집에 안 가고 싶으세요?
어, 안 갈래!
죽겠네 이거.
집에 안 가!
이거 큰일이네. 여러분, 여러분, 오늘부터 내일 그리고 그 내일 모레까지가 우리가 휴일이잖아요, 그죠?
네.
행복한 또 겨울에 또 일 년에 한 번뿐이 우리 휴일인데 크리스마스 이브가 기다리고 있고 또 크리스마스가 기다리고 있는 오늘 화천에서 또 점등거리에서 여러분과 진짜 정말 이 산천어처럼 팔짝팔짝 뛰고 아주 그냥 우리가 신나게 놀 수 있는 이 시간이 참 여러분들이 여기서 항상 오늘 또 다 보신 이 무대에 올라오신 가수님들을 보기 위해서 발걸음해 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신나고 재미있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는 거라 생각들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팔이야. <laughs> 멋있어! 멋있어! 잘생겼다고!
원래 예정된 곡이 세 곡이에요. 다들 아시다시피. 그죠? 근데 나태주는 여러분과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 더 준비할게요. 그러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연말에 아주 좋은 추억 남길 수 있으시겠죠?
당연!
그리고 주변 친구분들, 지인분들한테 이 화천의 산천어 축제 널리 널리 홍보할 수 있겠죠?
당연!
좋습니다. 자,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너무나 이렇게 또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서 다시 한 번 더 죄송드리고, 자, 오늘 이 시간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시면 항상 따뜻한 물로 항상 샤워하시고 그리고 뜨끈한 바닥에서 여러분 오늘 또 좋은 또 휴, 휴일에 시작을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야! 더해! 어! 어!
알겠죠? 다음에 나태주가 또 화천에 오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사랑하시길 바라며 우리 약속합시다.
여름에 오자!
머리 위로 손. 자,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고 사랑합시다. 자, 마지막 메들리 두 곡 올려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해!
진짜 제대로 놀아야 돼요. 자, 뛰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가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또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멋있습니까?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화천의 사랑의 나무뿐. 뿐이고 갑니다. 뿐이고 여러분 뿐이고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엔 두 어깨를 기대고 좋은 날엔 마주보고 가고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여러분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들뿐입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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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